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미션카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차량은요, 여러분들에게 어마어마한 인기를 한 몸에 받고 있는 제네시스 더 올뉴 G80입니다. 자, 이 차량 2.5 가솔린이고요, 사륜 차량입니다. 21년 3월에 등록했고요, 65,000km 주행한 차량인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신차 AS가 남아있죠. 그래서 엔진 Mission, 소모품 보증까지 모두 보증이 되는 차량이라서 여러분 걱정 없이 불안감 없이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는요, 브라운 시트로 구성되어 있고요, 20인치 휠에 그리고 파퓰로 패키지, 썬루프까지, 그리고 뒷좌석 모니터까지 달려있는 아주 풀 옵션에 너무 옵션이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보시면 여러분 입이 쩍 벌어지실 그럴 만한 차량이죠. 흰색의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듀얼 모니터까지, 그리고 브라운 시트까지, 이게 환상적인 조합의 차량인 것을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는데요. 자, 거기에다가 보증까지 다 남아 있어요. 한번 살펴볼까요? 자, 전면부를 보시면 그릴, 촘촘한 그릴, 깨어짐도 없고 그리고 금간 것도 없습니다. 앞쪽에 반자율주행 레이더 센서, 그리고 그 아래에 around view 카메라 달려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전방 센서, LED 라이트까지 완벽한 전방의 옵션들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휠, 20인치 휠이 장착됐는데 휠의 상태도 기스 없고 정말로 좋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위쪽에 이렇게 썬루프 장착되어 있죠. 정말로 예쁩니다. 자, 운전석 쪽에 이 바디라인 아주 끝내주는 G80 화려한 외관의 상태를 볼 수가 있고요. 뒤쪽에 휠 타이어 상태도 정말 좋네요. 자, 뒤쪽에 타이어 상태 벌크가 엄청 많이 남아 있고요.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천정의 상태도 너무 신차와 동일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요. 자, 뒤쪽에 보시면 사륜, 상시 사륜 확인하시고 후방 센서, 듀얼 배기구까지, 그리고 조수석의 휠 타이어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조수석 쪽에 바디라인 상태 뭐 도색이나 여러분 뭐 덴트할 곳 한 군데도 없고요. 앞쪽에 휠 타이어 상태까지 모두가 완벽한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아주 멋진 친구입니다. 자, 실내를 보면 운전석 쪽에 썬팅 상태 아주 깔끔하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 기능 잘 되어 있고요. 전동접이, 그리고 브라운 시트라서 도어 트림도 이렇게 진한 브라운, 연한 브라운 이렇게 조화를 이루고 있네요. 자, 시트 보시게 되면 시트 정말로 편리한 이 브라운 시트에 아주 예쁜 시트죠. 자, 아래쪽에 보실까요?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오토 스탑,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미끄럼 방지, 그리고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틸팅 핸들 버튼까지 모두가 다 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키로수 확인하시죠? 65,109km 주행했고요. 전자계기판에 그리고 핸들의 상태 아주 깔끔합니다. 자, 반자율 주행 기능 들어간 핸들에 그리고 HUD 기능 들어가 있고요. 대시보드의 상태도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블랙박스 하이패스 기능 다 있고요. 그리고 스타트 버튼에 오토 공조기 터치식으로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내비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Around view 카메라 들어가는 카메라와 후방 카메라 아주 잘 작동을 하고 있어요. 자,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오토 공조기에 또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다이얼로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기능 다 있습니다. 자, 오토 홀드 기능에 그리고 다이얼식 기어 방식 채택이 됐고요. 컵 홀더도 깨끗하게 관리되었고, 드라이브 모드 버튼, 그리고 around view 버튼, 파킹 어시스트 버튼까지 모든 버튼들 잘 살아 있습니다. 자, 썬루프 장착이 잘 되어 있죠. 썬루프 한번 열어볼까요? 자, 썬루프 이렇게 열어보면 썬루프 스무스하게 잘 열리죠. 자, 보증이 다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다 보증이 되는 거예요. 자, 뒤쪽 도어 트림인데 여기 수동 커튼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의 상태 깨끗함 그 자체입니다. 자, 뒷좌석 사용감 엄청 없는 그런 뒷좌석이고요. 듀얼 모니터 이쪽 운전석, 조수석 모두가 다 달려 있어요. 자, 뒤쪽에 열선 시트 들어와 있죠.
자, 뒤쪽 듀얼 모니터 left right 양쪽에 다 켤 수 있고요. 모니터 점등된 거 확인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뒤쪽에 열선 기능 들어가 있고요. walk-in 시트 기능 들어가 있고요. 앞쪽에 전체적인 실내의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천정 썬루프 달려 있는 거고요. 전동 트렁크 기능 되어 있고요. 트렁크 아주 깔끔한 트렁크의 상태 그대로 보여줍니다. 조수석 도어 트립, 수동 커튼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트립의 상태 매우 깔끔합니다. 자, 조수석 뒤쪽에 코일 매트, 그리고 시트의 상태 100점 만점이고요. 뒤쪽에 전동 커튼 들어가 있고 천정에 블랙 헤드라이닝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앞쪽에 도어 트립의 상태 여러분 걱정하실 것도 없이 깔끔하고요. 그리고 조수석 전동 시트에 코일 매트 깔려 있고 시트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흠잡을 데 없는 G80 차량이네요. 자, 지금까지 G80 2.5 사륜 차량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요. 자, 이 차량은요, 엔진 미션 소모품 보증까지 다 남아 있고요. 그리고 차량의 상태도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냥 전화로 주문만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오셔서 보시면 더욱더 좋고요. 자, 이 영상 보시고 좋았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번 꼭 눌러 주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보시고 이 가격보다 더 싸게 주는 곳이 있으면 저에게 말씀하십시오. 제가 여러분들에게 10만 원이라도 더 서비스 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 영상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꼭 미션카에 연락 주시기를 바라면서, 자, 여러분 모두에게 행복과 기쁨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미션카였습니다.